엄마의 생일 선물. 피터는 아침 일찍 바구니 두 개를 들고 숲속으로 들어갔어요. 블루베리 열매와 산앵두나무 열매를 바구니에 가득 채워서 엄마 생일 선물을 할 거예요. 그런데 어디로 가야 열매를 딸 수 있을까요? 숲속으로 깊이, 더욱 깊이 들어가도 열매는 보이지 않았어요. 그러자 피터는 나무 그루에 털썩 주저앉아 훌쩍이기 시작했지요. 그때 누군가 피터의 다리를 톡톡 건드렸어요. 발 아래를 내려다보니 조그만 할아버지가 서 있었어요. 귀여운 꼬마야, 안녕. 난 블루베리 숲의 왕이란다. 울지 말고 아름다운 나의 왕국에 같이 가자꾸나. 거기에는 잘 익은 블루베리 열매가 아주 많단다. 할아버지는 지팡이로 피터를 살짝 건드렸어요. 그러자 피터도 할아버지처럼 조그맣게 변했지요. 다른 것들은 반대로 엄청나게 커져버렸어요. 무지무지하게 큰 꽃들이 여기저기 피어있고 작은 잡초도 수풀처럼 크게 보였어요. 피터는 걱정이 되었어요. 이제 바구니를 어떻게 들고 가지? 이렇게 몸이 작아져 버렸는데. 그때 할아버지가 휘파람을 불었어요. 그러자 다람쥐 두 마리가 나타나서 바구니를 등에 메고 깡총깡총 뛰어가 버렸죠. 피터는 할아버지와 함께 종려나무 사이를 지나 블루베리 왕국으로 들어갔어요. 커다란 거미가 상냥하게 인사했지만 피터는 겁을 잔뜩 먹었지요. 블루베리가 있는 곳에 도착하자 할아버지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나의 왕국에 온 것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피터는 눈이 휘둥그레져 소리쳤어요. 와, 나무에 파란 사과들이 주렁주렁 달렸네. 파란 사과는 처음 봐요. 하하하하, 파란 사과라고? 이건 블루베리 열매란다. 여기는 우리 집이고.
할아버지는 큰 소리로 웃더니 소리쳤어요. 얘들아, 모두 이리 나와라! 눈 깜짝할 사이에 블루베리 소년들 7명이 나타나 꼬마에게 인사했어요. 할아버지 얼굴에 미소가 가득 번졌지요. 아이들 얼굴만 봐도 어느 집 아이들인지 금방 알 수 있지. 꼬마야, 이제 블루베리 열매를 실컷 따렴. 자, 너희들도 어서 와서 도와줘라. 아이들은 몸놀림이 정말 빨랐어요. 나무를 타고 오르기도 하고 나뭇가지를 흔들거나 잡아당기기도 하였지요. 바구니는 순식간에 열매로 가득 찼어요. 아이들이 피터에게 말했어요. 신나는 거 보여줄까? 자, 따라와. 아이들은 나무 껍질로 만든 배에 단풍잎 돛을 달았어요. 피터는 아이들과 함께 돛단배를 타고 큰 호수 위로 나갔지요. 초록빛 강물을 가로지르자 부드럽고 달콤한 바람이 불었어요. 잠자리도 따라왔지요. 정말 신나고 재미있었어요. 그때 문득 피터는 열매를 떠올렸어요. 맞다. 산앵두나무 열매는 어디에서 딸 수 있지? 이곳은 햇빛이 들지 않아 없을 것 같은데. 그러자 아이들이 말했어요. 꼬마야, 조금만 기다려. 지금 산앵두나무 아주머니에게 가는 길이거든. 거기 가면 산앵두나무 열매를 한가득 얻을 수 있을 거야. 하지만 먼저 손과 얼굴을 씻고 이를 깨끗이 닦아야 해. 배에서 내리자 생쥐 8마리가 피터와 아이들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모두 올라타자 생쥐들은 블루베리 숲을 쌩쌩 달렸지요. 숲을 빠져나오자 이끼가 덮인 벌판이 나왔어요. 벌판 한가운데에는 조그만 오두막집 한 채가 있었지요. 오두막 앞에는 곱게 차려입은 산앵두나무 아주머니가 5딸과 함께 앉아 있었어요. 아주머니와 딸들은 꿀에 넣고 끓일 산앵두나무 열매를 하루 종일 땄대요. 헝겊으로 닦아놓은 열매들은 반짝반짝 윤이 났어요. 산앵두나무 아주머니가 상냥하게 말했어요. 꼬마야, 어서 오너라. 산앵두나무 열매를 듬뿍 줄 테니 걱정 말고. 얘들아, 이제 산앵두나무 열매를 따자꾸나.
열매를 딸 때 설익은 열매를 따거나 장가지에 가시를 꺾으면 안 된다. 바구니에 금방 산앵두나무 열매가 수북이 쌓였어요. 블루베리 소년들은 산앵두나무 소녀들의 손을 잡고 그네를 타러 갔지요. 피터도 신나게 거미줄 그네를 탔어요. 산앵두나무 소녀들은 깔깔대며 노래를 불렀지요. 산앵두나무 아주머니가 저녁 식사 시간을 알리는 종을 쳤어요. 꿀처럼 달고 싱싱한 산앵두나무 열매가 한가득 있었지요. 무척 맛있었지만 피터는 배가 불러 두 개밖에 먹을 수 없었어요. 피터는 아주머니께 감사 인사를 하고 블루베리 소년들과 함께 떠날 채비를 했어요. 소년들이 마차에 올라타자 소녀들이 조그만 손을 흔들어 주었지요. 마차는 쏜살같이 달려 블루베리 나라에 도착했어요. 할아버지가 마중을 나와 있었지요. 잘 다녀왔니, 얘들아? 너희들은 그만 내리고 바구니를 조심히 실어라. 꼬마야, 이제 헤어질 시간이구나. 조심해서 가라. 그러자 소년들이 입을 모아 말했어요. 피터야, 조금만 더 놀다가, 조금만. 피터도 더 놀고 싶었습니다. 그때 블루베리 할아버지가 말했습니다. 피터야, 집으로 돌아가야 해. 벌써 5시가 지났단다. 더 늦으면 엄마가 걱정하실 거야. 블루베리 소년들은 손과 모자를 흔들어 인사했습니다. 피터도 블루베리 할아버지와 소년들에게 인사했습니다. 안녕, 또 만나자. 그런데 피터의 인사가 끝나기도 전에 생쥐들과 마차는 사라져버렸지요. 피터는 혼자 나무그루에 앉아 있었어요. 마치 꿈을 꾼 것 같았지요. 하지만 바구니에는 싱싱하고 먹음직한 열매들이 한가득 담겨 있었어요. 꿈은 아닌가 봐요. 피터는 바구니를 들고 즐겁게 집으로 향했어요. 여기 피터의 바구니가 보이세요? 누나가 도와주긴 했지만 피터가 쓴 카드도요. 그리고 예쁜 꽃들도 있지요. 엄마는 피터의 선물을 받고 너무 기뻐하셨어요. 와, 이렇게 맛있는 열매들을 어디서 땄니? 엄마가 물었지만 피터는 배시시 웃고 말았지요. 그건 피터만 알고 있는 비밀이거든요.